안녕하세요, 차반손입니다. 오늘은 사무실 에어컨 청소 하려고 합니다. 어, 아침에 출근해 가지고 에어컨을 틀면은 신냄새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오늘은 사무실 에어컨 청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어, 필터도 저희가 먼지가 많이 날리는 직업이다 보니까 필터 청소를 자주 안 해서 그런지 많이 더럽습니다. 어, 전기 코드를 좀 빼야 될 것 같아서 차단기를 좀 내리고 왔습니다. 일단 차단기를 내리고 나서 항상 점검해 보셔야 될 게 전원이 켜지는지 안 켜지는지. 예. 제가 이 에어컨 청소를 이 년 전인가 제가 직접 한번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년 만에 지금 처음 또 하는 건데, 뭐 아무래도 저는 뭐 자동차 에어컨 전문가지 이런 에어컨은 전문가가 크게 아니어서 어, 일단은 뭐 그냥 되는 대로 제 스타일대로. 지금 내가 선을 잘 빼고 있는 건지도 사실 잘 모르겠네. 뭐 연결돼 있는 거 다 빼면은 되겠지 뭐. 다 까먹어서. 자, 됐고, 이 선이 또 걸리적거리면 안 되니까. 자, 다 뺐습니다. 아까 위에를 들려고 하니까 이 선들이 있어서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 풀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풀고, 음, 이건 여기다가 좀 놔둬야 되겠구만. 하, 일단은 위에 거 내립시다.
어, 오늘 세척할 곳이 이쪽이에요. 예, 이쪽인데, 어, 에어컨 청소하는 분들 보시면은 이제 여기에 뭐 물 튀지 말라고 씌우고 하죠. 근데 저희는 뭐 물이 튀어도 상관없는 곳이니까 그냥 이렇게 작업을 할 겁니다. 어, 우선은 그리고 먼지가 많은, 많은 곳이라서 블로우 모터, 예, 먼지도 좀 닦아야 되겠죠. 블로우 모터 꺼내 봅시다. 업소용 스탠드는 어렵지 않아요. 집에 있는 가정용 이런 것들은 센, 뭐 기능들이 많아 가지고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이런 거는 어렵지 않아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따라 하시면 됩니다. 맞춰보고, 오케이, 십이 밀리미터. 블로우 모터가 팬 같은 것도 여기가 끝이 날카로우니까 장갑을 끼고 하세요. 손 다쳐요. 지금 요게 요 라인이 좀 이쪽 옆으로 이렇게 빠져 있으면 좋은데 이 앞에 있어 가지고 저희는 걸리더라고요. 이거를 살짝 좀 잘 빼서 해보겠습니다. 저번에도 고생했던 기억이 좀 있는데, 아, 아, 뺐습니다. 우! 아, 자, 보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기판이 망가지면은 에어컨이 망가지는 거니까 기판 보호를 하기 위해서 좀 비닐을 씌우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세척을 저는 제일 중요한 이쪽부터 세척을 하고 그 다음에 요 밑에를 하-, 할게요. 이 안으로 새진 않겠지? 음, 새진 않을 것 같아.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봅시다. 자, 이렇게 팬, 육안으로 뭐 팬에 곰팡이가 생기고 뭐 이런 게 크게 잘 안 보일 수 있으세요. 하지만 뭐 이런 틈새 틈새들 보면은 예, 먼지들이 좀 많이 있죠. 그리고 여기 이제 이쪽에 물기가 생기면서 이쪽으로 물이 고이게 됩니다. 그러면은 물이 이쪽에 배수가 있어요. 이쪽 배수 구멍으로 나가는데, 만약에 배수가 잘 안 되면은 여기도 물이 찰랑찰랑해서 나중에 이 물이 또 흐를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겠죠. 이런 배수 같은 데도 지금 더러운 이물질들이 좀 많이 있고 먼지들도 많고, 지금 보면은 두께예요. 이게 요게 두께, 예, 두께가 좀 있죠. 예, 옆에서 보면은 예, 이 정도의 두께가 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집에 에어컨도 제가 사람을 불러서 했는데 투인원 기준 십팔만 원인가 하더라고요. 두 분이 오셔가지고 두 시간 반, 세 시간 이 정도 엄청 열심히 작업을 하시더라고요. 커버류들 뗄 것도 엄청 많고 나사도 엄청 많고 그걸 일일이 다 씻어 가시면서 씻으면서 해주더라고요. 근데 저는 솔직히 다 좋은데 조금 아쉬운 거는 여기 세척을 조금 미흡한 것 같아요. 그래서 냄새가 또 조금 올라오긴 하더라고요. 어떤 식으로 세-, 세척을 하냐면은 뭐 이런, 예, 이런 분무기를 사용해서 이렇게 좀 이렇게 조금 뿌려, 이렇게 쭉 뿌려주고, 꼼꼼히 뿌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쭉 뿌리고 나중에 고압수 가지고 쏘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고압수 세척이 뭐 중요하죠. 물로 세척해서 고압수로 확실하게 날리는 게 중요하죠. 근데 어, 세정제가 확실하게 다 먹혀야지 그 다음에 고압수가 주-, 되는 거지, 세정제를 제대로 안 뿌렸는데 그냥 고압수로 된다? 그러면은 오염이 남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영상을 좀 보시고 가정용 에어컨이나 뭐 이런 세척하시는 분들도 세정제를 좀 꼼꼼하게 쏘고 하시는 걸 좀 느끼시고 그 다음에 작업을 하시면은 좀 더 좋은, 저도 재시공을 좀 불러서 건의를 할까 생각을 했는데 두 분 오셔서 두 시간 반, 세 시간 이거 뜯고 계신 거 보니까 미안해서 도저히 못 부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나중에 제가 다시 또 할 생각이고, 혹시라도 뭐 이런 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 뭐 제 영상이 마음에 안 드시고 불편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확실한 세척을 위해서 세정제를 좀 확실하게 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세정제 이제 뿌리면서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노즐을 바꿔서 왜 분무기로 뿌리는 게 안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리는 게, 뭐 그렇게 뿌려도 되니까 뭐 그렇게 뿌리시겠지만 그냥 제 느낌입니다. 그냥 두껍게 돼 있으니까 에바포레이터가 저걸 뿌리면은 여기 뒤쪽까지 어, 약품이 잘 스며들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저렇게 분무기로 뿌린다고 하더라도 좀 많은 양을 뿌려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흥건하게. 그래서 뒤쪽까지도 충분히 약품이 전달되게, 앞에만 뿌리는 게 아니라. 일단은 저희는 뭐 이렇게 에어를 이용해서 안쪽으로 밀어주는 약품을 뿌리니까 세척은 좀 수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가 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세척을 했습니다. 세정제를 뿌린 상태고요. 보시기에도 이게 확실하게 세정제가 들어갔다고 생각이 되죠. 분무기로 뿌리는 것보다. 이 정도로 세척, 세정제를 집어넣어야지 안에 반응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고압수로 날렸을 때 고압수로 잘 날아가요, 오염이. 근데 세정제로 오염물을 녹여놓지 못하면은 고압수를 아무리 때려도 오염물이 잘 날아가지 않습니다. 자동차도 마찬가지예요. 자동차보다도 사실 이거는 이렇게 다 열어놓고 하기 때문에 뿌리는 건 더 쉬워요. 약, 뭐 세정제 같은 경우에도 아끼지 마시고, 지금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일반 가정용에서 많이 쓰는, 이제 가정용 에어컨 청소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시는 에바브라이트라는 제품을 사용합니다. 뭐 이 약품을 쓰시든 다른 약품을 쓰시든 간에 좀 뭐 약품이 뭐 비싸봐야 뭐, 뭐 얼마나 하겠어요. 그러니까 많이 희석비를 또 너무 많이 주지 말고 이렇게 좀 충분히 흥건히 뿌려가지고 오염물이 반응하게끔, 가장 중요한 거예요. 오염물이 반응하게끔 약품을 충분히 뿌려준다. 그 다음에 고압수가 가야지 세척이 된다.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바로 물세척 들어가겠습니다.
자, 직수. 예, 직수로 해서 세척을 하겠습니다. 직수가 빠르니까. 직수로 하게 되면은 그냥 한 번만 거의 지나가면은 세척이 될 것 같아요. 왜냐? 이것도 가능한 거는 세정제를 확실하게 뿌려놨으니까. 예, 오염물 다 녹였으니까. 자, 시작할게요. 거품은 많은데, 거품이 많다는 건 약을 많이 쌌다는 거겠죠. 지금 뭐 거품만 많지 밑으로 물이 배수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냥 배수가 잘 안 되나 하고 봤는데 물이 잘 내려가고 있어요. 넘칠 것 같으면은 좀 기다리면 되죠 뭐. 거품을 조금 없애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 꼼꼼히 씻어 놓으니까 아래쪽에 거품이 별로 안 생기죠. 거품물이 다 빠질 때까지 세척합니다. 꼼꼼하게. 그리고 잘 내려가게끔. 이렇게 하면 끝! 또 먼지가 많이 나는 매장이라서 뭐 안 닦아도 되지만 그래도 이왕 청소한 김에 좀 다 꼼꼼하게 한번 좀 닦아 보겠습니다. 지금 저는 알코올 묻혀 가지고 닦는 중이고요.
광택 한 번만 내면은 뭐 금방 더러워지는데 그래도 어찌 하겠습니까? 닦아놔야지. 아, 안쪽으로도 어우, 걸려 더럽다. 여기 이런데 피스들도 거꾸로 저 뒤에서 꽂혀있는 피스들이 있기 때문에 뾰족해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되도록이면 장갑을 끼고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안전 제일. 어, 지금 모터 쪽도 좀 닦아주려고 했는데 모터 쪽은 아무래도 기계적인 쪽이니까 어, 요걸 준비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제 컴퓨터 부품들, 이런 기판들 세척할 수 있는 거 티비에서 한번 보셨죠? 이런 데 막 뿌려가지고 닦을 수 있는. 예, 근데 지금 기판은 닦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혹시라도 뭐 모터 쪽도 사실 안 하는 게 제일 좋지만 그래도 좀 닦고 싶어 가지고 저는 이걸 꺼내 들었습니다. 예, 요런 걸로 해서, 예. 이게 앞에 물처럼 나가는데 이게 뭐 특수 용해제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뿌려 가지고 닦으시면은 전기 제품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냄새도 좋아요. 냄새도 뭐 살짝 뭐 다른 뭐 이런 기름 냄새 뭐 이런 냄새도 살짝 섞여 있긴 한데 처음 뿌렸을 때 그렇게 이상한 냄새가 나진 않아요. 이쪽 라인도 이 안쪽 라인도 좀 눈에 잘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먼지 많이 나오니까 우리에겐 스팀기가 있다. 흙먼지가 많아가지고 물로 한번 씻고 스팀으로 불어야 될 것 같아. 우리 거잖아. 그 정도면 됐지 뭐. <clears throat> 나머지는 스팀. 자, 이렇게 우리 거니까 이 정도 씻으면 됩니다. 네, 여기도 이렇게 그리고 아래 부분도 잘 됐고, 블로모터 하우징, 예, 그리고 밑에 부분까지 이렇게 깨끗이 닦아놨습니다. 이제 저희도 깨끗한 공기를 마시면서 살 겁니다. 아무쪼록 가정용 에어컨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자동차 에어컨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가장 중요한 거, 약제를 충분히 뿌려주고 오염물을 분리시킨 다음에 고압을 이용해야 된다. 끝! 잘 돌아갑니다. 예, 조립 잘 됐고요. 예, 깨끗하게 완료했어요.